잠깐만. 오, 들어왔다. 대박. 이렇게 청와대 맵인가요? 오, 렉이 좀 걸리긴 한데 이게, 야, 대박이다. 청와대 한 번도 들어간 적 없는데 사진으로 보고 텍스처 팩도 다 이렇게 설치된 것 같네요. 와우, 대박인데? 크리에이티브 되네요. 토끼발을. 와, 씨, 뭐야, 잠깐만. 이렇게 바꿔놨네요. 태극기도 있고. 오, 오. 왜 이렇게 어두워? 렌트. 청와대가 있고. 어디로 가지? 아, 이렇게 들어오나? 오, 대박. 태극기도 자리 잡고 있고요. 밟으면, 오, 여기 대통령 있는 데인가? 오, 좀 나아졌다. 오케이. 이야, 멋있다. 오, 혹시 아는 게 있으면 뭔가 좀 말을 해야겠는데 상당히 잘 만들었네요. 이야, 이렇게 돼 있구나. 청와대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지도도 있고. 오, 대박. 버튼 뭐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 알 수 있는 건가? 아, 이렇게 디자인 해놨고 굉장히 신기하네요. 이야, 씨. 오, 그림인가 보네. 와, 이게 가능하다고? 어린이날 특집이면 되게 퀄리티 있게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이야. 이렇게 위로 올까나? 아, 더 위로는 없는 것 같네요. 오, 상당히 멋있네요. 와, 발광석 쪽으로는 더 가는 건 없는 것 같네요. 들어갈 수 있을까? 오, 누르면 설명 같은 게 나오나? 어? <laughs> 뭐죠 이건? 아, 이게 보여주는 건가? 자세하게. 그 외에도 주변 환경도 되게 잘 해놨고, 오, 소나무를 이렇게 표현했네요. 아, 이거 정성 봐, 와, 정성 봐, 진짜. 대박인데? 잔디를 이렇게 표현해버린다. 이쪽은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없는 것 같죠? 이거 부시면 뭔가 안 될 것 같아. 아, 부셔볼게요. 아, 이거 뭐 감옥까지 아니지. 이렇게 뭐 국가 뭐 훼손죄로 내부는 아쉽게도 없는 것 같네요. 신기합니다. 또 무료로 배포를 해고. 와우, 대박.
아, 이런 식으로 있구나. 여기도 있을까요? 아쉽게도 들어가는 게 없는 것 같네요. 오, 그래도 겉에 퀄리티가 되게 오지인데요? 대박인데? 야, 쟤 몇 명이서 만들었을까 이걸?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을 것 같아요. 1.12 버전을 했다는 거 보면 꽤 오래됐다는 건데, 오, 이렇게 정자도 있고 더 푸르게 보이네요. 오, 상점을 지어놓은 걸까요? 아, 그냥 모형이네. <laughs> 뭔가 굽고 있다. 없네. 아, 아니, 이렇게 해놓은 거구나. 엄마 아빠 요리하는 모습 강조? 라고 하는데 안 보이네요. 오, 또 마을이, 또 집이 이렇게 있는데, 이 집은 뭘까요? 2층으로? 네. 오, 여기 뭐야? 아, 학교도 만들었듯이. 아, 학교도 보도록 하죠. 학교가 흙 운동장이네요. 잔디 운동장이 아닌. 야, 씨. 대박인데? 뭔가 학교가 학교 같지가 않아. 좀 고전학교 같은 느낌. 학교 가고 싶은데 들어갑시다. 오, 컴퓨터실. 실시실인가 보네요. 되게 잘 만들었네요. 컴퓨터처럼. 오, 이렇게 분리수거 통도 비슷하겠고, LED 전등도 이렇게 있고, 바로 이렇게 조회되어 있고, 교실도 존재합니다. 이야, 어떤 사람? 이렇게 써있네. 아, 만든 사람이겠죠, 이거? 유리였을까요? 아, 역시 사람도 이거 같이 제작해준 사람 여기도 나왔고요. 아, 이거 디기가 이렇게 집이 있구나. 웬 베드락인데? 오, 축구공이네. 찰 수 있나? 아, 네. 머리를 갖다가, 아, 이렇게 스쿨이라고 써놓은 디테일까지. 병원도 있네요. 아예 마을을 만들었네. 서울을 만들어 놓은 건가요? 앰뷸런스. 아마 이것은 코로나19 위해 힘써주시는 의료원들을 위해 만든 것 같습니다. 병원은. 구급차 이렇게 있고, 들어갑시다. 와우. 흔한 병원의 모습이죠. 컴퓨터? 컴퓨존. 뭐지 이거? 아쉽게도 사람은 안 보이네. 써놓은 건 없네요. 여기.
뭔가 교육적인 그런 게 담길 것 같은데 그건 좀 아니네. 그건 아니네. 의외로. 진료실 같고요, 여기는. 이게 끝인가? 그러면 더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설마? 없나 보네. 소방관 차가 있는 것 같아요. 오. 소방차는 퀄리티가 굉장히 좋고요. 딱히 들어갈 수 없지만 요새 화재가 많이 나는데 계속 고생을 해주시죠, 소방관님께서. 딱히 더 없는 것 같아요. 할 수 있고, 아, 주차장인가 보다. 경찰서가 이렇게 있네요. 좀 너무한데 이건? 아무것도 없네. 오. 주차장이 왜 이렇게 퀄리티가 좋아? 주차장이 제일 퀄리티가 좋은 것 같아, 보면. 아셀. 오, 대박. 노파트로 돼 있어, 다. 이야, 멋집니다. 아, 농촌이다 이런 뜻인가? 굉장하네요. 와. 그래서 어디까지 거지 대체 이거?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한번 다시 돌아가죠. 오케이. 와, 한 가지 표현. 자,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